요거 일단 한번 이렇게 해서 일 차 작업하고 이 차 작업 물 세척 그리고 검수 작업까지.
네.
배터리 벌써 갈았어요?
네. 저희 어느덧 사십 분을 찍었더라고요.
빠르네.
정리했을 때는 녹제거제는 일 차적으로 검증이 된 상태라서 진행이 된 거고, 지금 이 차 녹제거를 할 때는 아직 테스트 과정인 거죠.
응. 이 차 녹제거가 아니고 plan B지.
네.
이건 plan A고.
plan B, 혹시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나를 이제 보시는 거죠.
가성비 있는 약품을 찾는 거죠.
그러면 이 plan A는 이걸로 이제 말 그대로 물청소네요.
이제 약품을 횡간해야죠.
마치 오븐에 뭐 굽는 것 같네요.
그렇죠. 어, 뭐 피디는 고추 오십 도에서 육십 도로 사십 시간 말리면 됩니다.
<laughs>
인천시 버섯도 삼십오 도에서 오십 도에서 사십 시간.
그 앞에 왜 계속 저를 붙이세요?
부르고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다. 무슨 생각한 거예요? 무슨 생각한 거예요, 자꾸.
안녕하세요. 잘 돼가시나요?
잘 돼가고 있습니다.
약품은 그때 쓰던 걸로 계속 하나요?
네. 녹물이 빠지고 있습니다.
오늘 대략 몇 대 정도 처리됐을까요?
한 백이십 대.
여기는 무슨 과정이에요?
이 그래픽 카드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,
아, 세척이 됐다고 끝이 아니라 또 이렇게 검수를 또 한번 하네요.
네, 화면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부터 시작해가지고 판단하에 나가더라도 정상적인 제품이 나가는 거니까.
어... 믿을 수 있는 느낌이 드네요. 하다 보면은 안 되는 것도 나오나요?
우선적으로는 좀 조금 뭔가 있다 싶으면 좀 빼놓고 다시 뭐 세척을 하다 뭔가를 해서 이제 정상적이다 싶으면 이제 다시 채워서 이제 나간다고 봅니다.
네. 아... 어, 이 별표돼 있는 건 뭐예요?
한 것들.
아.
공장입니다, 공장.
<laughs> 계속 반복인데 지루하진 않으세요?
재밌습니다.
제가 뭐 재밌다고요? 어떤 점이 재밌죠?
또 거짓말, 또 거짓말.
<laughs>
아, 또 거짓말.
재밌습니다. 여러 가지 카드를 보고.
팀장님 뭐 하세요?
또 닦고 있습니다.
<laughs>
녹봐, 녹.
와, 이거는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좀 역대급인데요.
손 제일 많이 가, 애들이.
아,
이걸 좀 싸구려로 써가지고 좀 수댕이 많이 들어간 거 있어야 녹이 덜 쓰는데, 거기에는 이제 갤럭시랑 컬러풀은 좀 괜찮은데 오히려 외부에 노출된 게 녹 안 쓸어.
음.
오픈형이 녹 안 쓸고.
동수님도 저번에 그 작업이랑 똑같은 거죠?
아, 잘 되는지 확인.
힘들진 않으신가요?
힘들진 않죠. 이 작업이 그나마 어떻게 보면 제일 편하죠.
아, 이 메인보드 다섯 대를 동시에 작업하시는 거예요?
예.
방금 뿌린 거는 왜 뿌린 거예요?
안에 혹시 먼지나 이런 게 있으면은 화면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. 모니터 귀엽죠?
어, 이 모니터예요?
응.
귀엽네요.
대신 잘 안 보여.
<laughs> 아, 작동되는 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?
<laughs> 네, 돌아가는지, 그리고 돌아가면은 이제 한 번씩 돌아가는데 뭐 그래픽카드나 이게 문제가 있을 때 뭐 깜빡거리다가 아예 화면이 안 나오거나 그런 것들은 최대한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 보고, 안 나오면은 우선적으로는 좀 모아놨다가 다시 확인하고,
아, 네. 아, 아, 이 모니터 진짜 귀엽다.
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확인하기엔 괜찮은데 나머지는 아, 실용성은 없어.
<laughs> 그쵸, 실용성은 없죠.
없어. 옛날에 그 이더리움 채굴장에서 모니터 잘 썼는데 그거
이런 거 얼마 정도 해요?
모니터 그만한 거 육만 원, 칠만 원 정도였나?
음, 안 되는 게 많이 나오나요? 아니면
아니요, 거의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. 근데 안 된다고 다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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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황에 따라서 계속 껐다 켜고 이거 하다 보니까 뭐 한 번씩 하드가 안 되거나 문제가 끼거나 그래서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때마다 하나씩만 계속 하기는 힘드니까 우선 빼놨다가 단체로 다시 한번.
음, 음, 음. 팀장님, 근데 오늘 웬일로 빨간색 옷 입으셨어요?
돼지 저금통처럼 보이려고. 너 좀 누가 나한테 돈 좀 넣으라고.
네. 원래 검은색 옷만 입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이런 거 많기니까 검은 거밖에 입을 수가 없지.
예.
흰 거도 있고 그러는데 입었다 하면 버려야 되니까.
아, 오늘도 평화로운 채굴TV.
평화롭지 않습니다.
아, 평화롭지 않아요? 왜요?
바쁩니다.
오 분 타이머로 이거를 몇 번 작업해요?
네 번에서 다섯 번 하고
음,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몇 번째예요?
녹이 많아서 다섯 번 하고 뭐 지워보고 있습니다.
뭔가 살살 노-, 녹아내리는 느낌이 들긴 하는 것 같은데.
때 벗기는 목욕탕에서 때 벗기는
목욕탕 가면 때 미세요?
당연히 밀죠.
<laughs>
그걸 질문이라고 하네.
안 미는 사람도 있어요.
아, 그렇지.
어, 그거는 돈 많은 사람, 샤워만 하고 가는 사람.
어, 어.
탕에 들어가서 다 뿌라가 대신 안 받고 때까지 미는 사람.
아, 요즘에는 안 그래요.
요즘에는 그냥 안 하지.
그냥 가서 온탕 냉탕 몇 번 하고, 어, 온탕 냉탕에서 혈액순환 좀 하고, 이제 세신 아저씨가 이제 놀고 있다. 그럼 세신 받는 거고, 아, 세신 아저씨 바쁘다. 안 기다리지, 그러면.
저는 제가 밉니다. 옛날 사람.
아니, 건강한 거지. 자기가 자기 몸을 씻고 멀쩡하게 목욕탕에 걸어 나올 수 있다는 거. 이 정도는 나처럼 이제 몸이 안 건강하면은 씻고 나와도 쓰러진다고. 빈혈 오고 막 이렇게 한다고.
근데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등을 못 밉니다.
아니,
그러면 이제 옆에 혼자 온 아저씨한테 혼자 오셨어요?
아, 그것까지는 안 갔습니다. 아직.
포트 부분을 다 씻어야 돼요.
네, 포트 부분에 뭐가 많이 끼나요?
끼는 것도 많고 여기가 돼야지 연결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.
약품 바르는 거랑 물청소 중에 물청소가 더 힘들겠죠?
그렇죠.
건조가 다 된 건 어디 있어요?
지금 저 팀장님 앞에 있는 게 건조가 다 된 상태예요.
아, 아 여기서 약품을 하는데 상태가 심각한 것들을 전담 마크하고 계신 건가요?
심각한 게 아니라 한 번 더 이 작업 해줘야 돼.
그러면 지금 하시는 게 이거 전에 작업이에요?
졸로 갔다가 건조기 들어갔다가, 예, 예.
절로 갔다가 또 일로 오는 거예요? 건조기 들어갔다가 일로 온 거예요?
이렇게 해갖고 더 확실하게 최대한 지우고, 방청 작업 안 해놓으면 또 녹이 올라온다고.
음.
방청 겸 녹 제거.
그러면 이 모든 그래픽카드가 다 끝나면은 그때 어떻게 픽업을 오나요? 중국에서?
아니죠. 우리가 이제 또 포장 또 다 해가지고 용차 실어가 저 또 바닷가로 보내가, 어, 배로 가죠.
그러면 배로 가나요? 와, 대단하다. 아, 진짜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다 됐다고 이렇게 테스트까지 하고 이중 삼중으로 계속 세척하고.
이게 이렇게 심한 거는 솔직히 녹만, 있, 녹만 없으면 이래 안 해도 되거든. 그냥 물로 한번 싹 실어가 싹 말라가 그냥 한번 돌려보고 끝인데, 녹 때문에 이게 녹 있는 거는 그래서 안 사거든 잘.
녹 때문에. 음. 세척도 하지만 이렇게 테스트해서 잘 되는지까지 다 보고 있으니까 이 중국 매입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.